세계화 이후 정치, 경제, 군사, 이념의 지형 변화는 매우 복잡하고 다층적인 양상을 보입니다. 이 변화들은 서로 얽히고 설켜 있으며 각 분야에서 다음과 같은 주요 특징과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치적 지형 변화, 다극화 및 다자주의 강화. 냉전 시대의 양극 체제에서 벗어나 미국, 중국, 유럽연합, 러시아 등 여러 강대국들이 다극적인 세계 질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다자 간 협력 체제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으며 유엔, 지이십, 브릭스 브리크스와 같은 다자 기구들의 역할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 및 포퓰리즘의 부상. 세계화의 반작용으로 민족주의와 자국 우선주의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브렉시트, 트럼프 행정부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 유럽의 극우 정당 부상 등에서 나타납니다. 포퓰리즘 정치인들이 대중의 불만을 기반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권위주의의 갈등. 일부 국가에서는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권위주의 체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중국, 터키 등의 권위주의적 리더십이 대표적입니다. 민주주의 국가들은 권위주의 체제와의 경쟁에서 민주적 가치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지형 변화. 글로벌 경제의 상호의존. 세계화는 국가 간 경제적 상호의존을 심화시켰습니다. 공급망과 무역 네트워크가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호의존성은 무역 분쟁, 보호 무역주의, 팬데믹 등의 상황에서 취약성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신흥경제국의 부상. 중국, 인도, 브라질 등 신흥경제국들이 글로벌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경제 성장과 함께 정치적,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불평등 심화. 세계화는 일부 국가나 계층에게는 혜택을 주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소득 격차, 지역 격차, 디지털 격차 등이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군사적 지형 변화. 비대칭 전쟁과 테러리즘. 전통적인 국가 간 전쟁보다 비대칭 전쟁과 테러리즘이 중요한 군사적 도전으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중동과 아프리카에서 테러 조직과의 싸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전쟁과 정보전. 사이버 전쟁과 정보전이 군사 전략에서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국가 간 해킹, 정보 유출, 사이버 공격 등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의 군사화. 인공지능, 드론, 로봇, 무인기 등 첨단 기술이 군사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전쟁의 양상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군사적 우위를 점하기 위한 주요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념적 지형 변화. 자유주의와 권위주의의 대립. 세계화는 자유주의적 가치의 확산을 촉진했지만 동시에 권위주의 체제의 반발도 초래했습니다. 서구의 자유주의적 민주주의와 중국, 러시아 등의 권위주의적 모델 간의 이념적 대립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와 글로벌리즘의 갈등. 민족주의와 자국 우선주의가 강화되면서 글로벌리즘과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국제협력과 다자주의의 중요성은 여전히 강조되고 있지만 민족주의적 움직임이 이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신기술과 정보의 자유. 인터넷과 정보기술의 발달로 정보의 자유와 통제가 중요한 이념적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들은 인터넷 검열과 정보 통제를 강화하고 있으며 반면 정보의 자유를 주장하는 세력도 강력하게 존재합니다. 주요 도전과제. 기후변화와 지속 가능성. 기후변화는 글로벌 안보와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주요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과 녹색 경제로의 전환이 중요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전염병과 글로벌 건강. 코비드 십구 팬데믹은 글로벌 협력의 필요성을 강조하게 만들었으며 전염병 대응을 위한 국제적 협력 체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윤리. 인공지능, 생명공학 등 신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윤리적, 법적 도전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이 가져올 수 있는 사회적 영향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치, 경제, 군사, 이념의 변화는 세계화 이후의 복잡한 국제 정세를 형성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세계 질서는 이러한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